알면서도 비겁하게 침묵하십니까? 끝까지 대한민국 대통령 아무나 해도 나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개가 대통령이 돼도 쥐가 대통령이 돼도 나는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명동거리로 가는 대한민국 청년학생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난 18대 대선이 부정하게 치러졌다는 사실을 모르십니까? 알면서도 또 한 주가 이렇게 저물어가도 되는 것입니까?
잠시만요.
대한민국의 헌정이 유린당하고 올바른 역사가 무너지고 과거 독립투사들은 불순분자 테러리스트로 매도당하고 있고 친일 반역자에 따른 부정선거로 저 청와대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청년 학생들은 자존심도 없습니까? 여러분들의 주권이 침탈당했는데도 부정선거로 개표 조작까지 이루어진 역대 최악의 부정선거로 여러분들의 주권이 짓밟혔는데도 토요일 저녁이 이렇게 평온하게 지나갈 수 있는 것입니까? 언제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렇게 멍청해졌습니까? 언제부터 서울 시민들이 이렇게 비겁해졌습니까? 50년 전 이승만의 3.15 부정대선은 시민들의 힘으로 응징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손을 잡고 명동거리를 나가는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 부모의 역할을 하려면 아이들에게 대통령 하나는 제대로 뽑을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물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박정희에게 충성한 대가가 박근혜의 부정선거입니다. 여러분들이 또다시 박근혜의 부정선거에 침묵한다면 여러분들의 아들과 딸들 또한 박지만의 아들과 딸들의 노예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명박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박근혜의 노예입니까? 이 목소리를 들으시는 서울시민 여러분, 내가 왜 노예냐고 묻지 마십시오. 부정선거가 저질러지고 자신의 선거권이 짓밟혀도 찍소리 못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노예가 아니면 누가 노예겠습니까?
지난 18대 대선은 명백한 부정선거였습니다. 국정원이 주도한 관권 개입 선거, 새누리가 주도했던 유사선거조직 동원, 윤종훈 등등 시발단이 동원된 유사선거조직 동원 허위사실 유포, 허위사실 유포는 박근혜 본인에 의해 저질러졌습니다. 더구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주도한 것으로 알려진 개표 조작의 의혹까지 확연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어넣은 투표함에 집어넣은 그 투표지가 아직 꺼내지지도 않았을 때 박근혜 몇 표, 문재인 몇 표 방송으로 나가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투표함 뚜껑을 열기도 전에 그 투표 결과가 방송을 통해 나갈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투표를 했던 안 했던, 문재인을 찍었던 박근혜를 찍었던 무조건 박근혜는 51.6%로 이기게 사전에 조작이 되어 있었다는 말입니다. 우리 시민들은 이에 대한 명백한 증거를 잡고 작년 1월 4일 대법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시민 2,000명은 대법원에 지난 대선은 무효다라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도둑 맞은 사람이 도둑놈을 잡아달라고 경찰서로 가듯이 우리 시민들 2,000명은 벌써 작년 1월 4일, 그러니까 대선이 치러지고 불과 15일 만에 대법원에 선거무효 소송을 제기해뒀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그 재판은 열리지도 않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 225조에 따르면 선거무효 소송은 180일 이내에 결과를 내놔야 합니다. 선거 15일 후 2013년 1월 4일 제기된 18대 대선 무효소송은 선거법에 따르면 작년 7월 4일까지 모두 끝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 얘기는 선거무효 소송이 정상적으로 치러졌다면 작년 7월 4일 박근혜는 감옥으로 갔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대법원의 대법관 13명은 공직선거법 225조를 위반한 박근혜를 그저 두고만 보고 아직까지 단 한 차례 재판도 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지금 구호를 외치는 시민들은 어떤 정당이나 정치세력과도 무관한 일반 시민들입니다. 명동거리로 가는 서울 시민 여러분, 여기 깃발을 들고 벌침막을 들고 구호를 외치는 우리가 이상하게 보입니까? 우리 눈에는 부정대선이 저질러져도 그저 나몰라라 침묵하고 명동을 헤매고 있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 정상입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이 부정선거로 청와대를 침탈한 친일반역자 다카키 마사오의 딸이라고 하는데도 여러분들은 아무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상한 것 아닙니까? 이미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경찰 권은희, 검사 윤석열, 검찰총장 채동욱이 지난 18대 부정대선의 모든 것을 증언했습니다. 대한민국 법원도 현역 군인들이 포함된 사이버사령부 21명의 선거 개입 사범들을 의법 조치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는 이명박의 국정원장 원세훈이 대선에 개입한 혐의로 징역 3년형에 처해졌습니다. 국정원은 대한민국 최고의 정보기관입니다. 이명박의 수석인 원세훈이 대선에 개입하다 그 죄를 인정받아 징역 3년형에 처해졌다면 이것은 한국 법원이 지난 18대 대선을 부정선거로 공인한 것입니다. 그 뉴스를 듣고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 명동거리를 헤매고 다닌단 말입니까? 여러분들이 서울 시민입니까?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입니까? 아니면 외국 관광객들입니까? 아니면 영혼과 정의와 상식을 모두 잃어버린 좀비들입니까? 서울 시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지난 18대에서는 명백한 부정선거였습니다. 부정선거!
살인정권!
박근혜는 세월호는 박근혜는 부정선거!
퇴진하라! 학살이다! 퇴진하라! 살인정권!
박근혜는 세월호는 박근혜는
퇴진하라! 학살이다! 퇴진하라!
여러분들은 부정선거가 저질러져도 나는 모르겠다라고 살고 계십니다. 그러다가 세월호를 만난 것입니다. 세월호 나와는 무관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도 이 부정한 정권에 짓밟힐 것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역사가 지난 수십 년 동안 그 굴곡의 역사를 헤매어온 결과들입니다. 우리는 비관적인 험담이나 저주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부정과 불법에 침묵할 때 저 무도한 권력은 우리 민중들의 삶을 끊임없이 짓밟았습니다. 대통령 하나도 제대로 뽑지 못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나간 18대에서는 명백한 부정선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요즘 들어 이 메가폰이 급격하게 소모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기만 하면 작동이 안 됩니다. 메가폰 없이 F만으로 더 크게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선거!
살인정권!
박근혜는 부정선거!
퇴진하라! 살인정권!
박근혜는
퇴진하라!
이 사실을 알고 계신 분들은 함께 구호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왜 바보같이 가짜 대통령 박근혜에게 그저 고개 숙이며 산단 말입니까? 여러분들이 박근혜의 노예들입니까? 아니면 이명박의 모습입니까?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부정선거! 박근혜는 세월호는 박근혜는
퇴진하라! 학살이다! 퇴진하라!
친일 반역자 다카키 마사오의 딸이 또다시 부정선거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주권을 짓밟았다면 이것은 용서할 수 없는 범죄입니다. 내란 수괴 박근혜에게 감옥으로 갈 것을 명령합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부정선거인지 아닌지 가려낼 줄 아는 지능이 있어야 명예로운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정선거라는 것을 알았을 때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명예로운 서울 시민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벌써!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서울 시민으로서 내란 수괴 박근혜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부정선거!
살인정권!
박근혜는 세월호는 박근혜는 우리 시민들은 어떤 정당이나 정치나 그것에 무관하게 개인의 양심과 자유심을 따라 행동하겠습니다.
퇴진하라! 학살이다! 퇴진하라!
우리는 박근혜를 감옥에 처하는 그날까지 이 서울인민구호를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법대로 하자!
자, 사람들이 없습니다. 저희 입장으로 외문 받아주시면서.